네, 안녕하세요. 용산도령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여러분 댁내 두루 원하는 소원 성취 다 이루어지길 바라고요. 용산도령과 함께하는 매월 띠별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소띠의 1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소띠 분들이 1월 달에는 좀 불리한 시기인데요. 첫 번째로 도둑 실물수라고 하는 손재수가 좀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재물관리나 금전관리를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건강 측면에서도 많이 불리하긴 한데요. 눈, 입, 코, 방광, 그리고 항문 쪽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하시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바로 병원 가셔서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 또 소띠 분들은 피부병에도 노출될 시기이기 때문에 연고 같은 거 바르셔가지고 꼭 보습하시고 그래서 건강 특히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부부 사이에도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. 배우자 이마에 홍반이 생기면, 그러니까 붉은 반점이 생기면 반드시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니까 내 배우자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쩌다가 취한 이익이 있다면 그게 또 오래가지 못해요. 그러니까 소띠 분들은 이달에 횡재를 하더라도 그게 내게 아니다라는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지 못한 일이 겹치더라도 인내하고 늘 낮은 자세로 자기 자신을 이겨내야 될 그런 시기입니다. 그리고 재물과 인간관계에서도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실물수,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잃어버린다거나 아니면 누군가 내 것을 훔쳐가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로 말미암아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약간의 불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형제, 자매, 동료로 인해서 피치 못할 또 손실을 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소띠 여러분들은 이달에 어떤 시기보다도 인내심을 좀 발휘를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아랫사람과 연인의 관계를 맺게 되면 얼굴을 붉힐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연애를 하시려고 하신다면 이 시기를 조금 미루시거나 아니면 아랫사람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분이 계시다면 각별히 이 시기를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가까운 사람과의 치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요. 이런 관계로 인해서 망신을 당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 인연이 되는 분들은 만남은 짧고 이별은 길 수 있으니 이 만남 또한 너무 많은 애정을 갖거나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소띠분들 너무 암울한 얘기만 해드려가지고 죄송하긴 한데요. 이게 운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매달 매달 바뀔 수 있으니까 이달 현명하게 잘 대처하시고 금전 조심하시고 인간관계 그리고 건강까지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